육공팔공 법칙을 활용하라. 요양보호사 시험의 합격 점수는 필기, 실기 시험 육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회까지 어, 필기, 실기 포함해서 이천삼백이십 문제가 어, 출제가 됐습니다. 앞으로 나올 시험 문제도 어, 이천삼백이십 문제의 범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역대 기출문제에 나왔던 지문, 문장 하나하나를 보면서 기출의 논점과 출제 경향을 파악하시면 여러분이 모두가 다 백 퍼센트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제이십팔 강 금연과 음주, 예방접종, 계절별 생활안전, 최근 출제 빈도를 살펴보면 매해 한 문제 정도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삼십 회 때도 어, 예방접종에 관련된 시험 문제가 나왔습니다. 특히 이, 이 이십팔 강에서는 예방접종, 예방접종이 음, 시험 문제가 주로 많이 나오고요. 계절별 생활안전 수칙도 시험 문제 나옵니다. 자, 금연, 금연. 자, 오랫동안 이, 예, 피웠던 담배를 잠깐 그 끊는 것만으로도 노인의 손상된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흡연은 다 아시다시피 나와 주변인의 건강을 해치는 나쁜 습관이죠. 예, 중독성 어, 질환입니다. 그래서 오랜 동안 피웠던 담배를 잠깐 끊는 것만으로도 노인의 손상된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금연 후 시간 경과에 따른 신체적 변화를 살펴볼까요? 자, 금연 후 이 분 뒤, 어, 혈압 수준이 좋아진다. 맥박과 손발 체온이 정상으로 돌아온다. 여덟 시간 뒤에는 혈, 혈중 일산화탄소와 산소량이 정상으로 회복되기 시작한다. 이십사 시간 뒤에는 심장 발작 위험이 줄어든다. 사십팔 시간 뒤에는 후각과 미각이, 미각이 향상되고 기도 점막의 감각 끝부분이 되살아나기 시작한다. 이 주 내지 삼 개월이 되면 폐 기능의 삼십 퍼센트가 회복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삼 개월 이상이 되면 정자수가 증가하고 성기능이 향상된다. 일 년 뒤가 되면 심장병 발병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든다. 오 년 내지 십 년 뒤면 폐암으로 사망할 확률이 흡연자의 절반으로 감소한다. 십 년 이상이 되면 기대 수명이 금연 전보다 십 내지 십오 년 늘어난다.
금연이 해야 한다는 이제 거죠. 어, 금연 후 어, 시간 경과에 따른 신체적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적정 음주. 음주 문제. 술은 때로는 우울증, 불면증의 문제를 극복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되기 때문에 빈번하게 일어나죠. 음주 문제는. 예, 잠이 안 온다고 술 먹고 또 우울하다고 술 드시고 여러 가지 이제 이유로 술을 많이 드시는 거죠. 자, 과음하지 않고 술을 적당히 마시기 위한 권장사항. 술 대신 알코올이 안 들어있는 음료 마시기. 술을 마실 때는 알코올 도수가 낮은 종류로 선택하기. 작은 잔에 마시기. 술을 알코올이 안 들어있는 음료와 섞어 마시기. 술을 마시면서 물도 함께 마시기. 일주일에 술을 마시지 않는 날을 정하기. 술자리에서 음식도 함께 먹기. 다음으로 절주 방법. 암 예방을 위해서는 한두 잔의 술도 피한다. 한두 잔 술도 괜찮다 하면 안 됩니다. 한두, 한두 잔의 술도 피한다. 음주를 권하는 환경에 대비해 방안을 마련해준다. 술자리에서의 대처 방안을 마련하고 실천한다. 빈속에 술을 마시지 않는다. 음주 대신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해 본다. 음주 일지를 작성해 본다. 다음 예방접종입니다. 예방접종 시험 문제 많이 나오니까 여기서 정리하셔야 합니다. 예방접종 종류와 주기. 자, 파상풍, 어, 디프테리아, 백일해는 일 차 아, 기본 접종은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를 접종하고 이후 몇 년마다? 십 년마다 파상풍과 디프테리아를 추가 접종한다. 십 년마다 파상풍과 디프테리아를 추가 접종한다. 꼭 기억해 주시고, 인플루엔자, 독감 매년 일 회예요. 매년 일 회. 이게 논점이에요. 매년 일 회. 일 회가 아닙니다. 매년 일 회. 자, 폐렴구균은 자, 위험군에 대해서 일 회 내지 이 회 접종합니다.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는 위험군에 대해 일 회 내지는 이 회 접종하면 되고요. 매년이 아닙니다. 그냥 일 회 내지 이 회. 육십오 세 이상은 일 회 접종해야 합니다. 일 회. 육십오 세 이상은 일 회. 대상포진도 어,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는 일 회, 육십오 세 이상 일 회, 일 회입니다. 일 회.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정리해보면 대부분 일 회인데, 어, 감기, 어, 독감 주사는 매년 이렇게 한 번씩 맞잖아요. 매년 일 회. 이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다 일 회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파상풍 디프테리아는 십 년마다 어, 추가 접종한다. 그것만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육십오 세 이상은 반드시 인플루엔자, 폐렴구균, 대상포진, 파상풍, 디프테리아 예방접종을 하도록 권장한다.
자, 계절별 안, 생활안전수칙 교재, 예, 표준, 표준교재 이백십오 페이지입니다. 여름철 폭염에 따른 문제는 뭡니까? 노인은 땀 냄새의 감소로, 땀샘의 감소로 어, 땀 배출량이 적어서 체온 조절이나 탈수 감지 능력이 저하된다. 폭염 대응 안전수칙, 예, 기출 논점입니다. 가급적 야외 활동을 자제한다. 한낮에는, 한낮에는 외출이나, 아, 또 논밭일, 비닐하우스 작업 등을 삼가고 외출할 때는 헐렁한 옷차림에 챙이 넓은 모자와 물을 휴대한다. 한낮에 외출할 때는 챙이 넓은 모자와 물을 휴대한다. 이게 시험문제 나왔어요. 현기증, 메스꺼, 메스꺼움, 두통, 근육경련 등이 있을 때는 시원한 장소에서 쉰다. 네, 이것도 시험 문제 나온 거고요. 시원한 물이나 음료를 천천히 마신다. 식사는 가볍게 하고 물은 평소보다 자주 마신다. 여름철입니다. 다음 겨울. 기온이 급 강할 때는 뇌졸중과 낙상으로 인한 골절을 예방해야 합니다. 어, 뇌졸중 예방 안전수칙. 실외 운동을 삼가고 실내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 바꿔서 냅니다. 실외 운동을 삼가고 실내, 실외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는 틀린 지문이에요. 새벽보다 낮 시간에 운동한다. 새벽 시간에 운동한다. 틀린 지문이에요. 운동 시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평소보다 충분히 한다. 술을 마신 다음날 아침 운동, 외출 등을 삼간다. 따뜻한 곳에 있다가 갑자기 찬 곳으로 나가지 말아야 한다. 외출 시 방한복과 모자를 착용한다. 방한복과 모자 착용. 어, 겨울철입니다. 다음 골절 예방 안전수칙. 눈이나 비가 오는 날은 가급적 외출을 삼간다. 손에 주머니 넣고 걷지 않는다. 이것도 시험에 나왔어요. 손에, 어, 손을 주머니에 넣고 걷지 않는다. 움직임이 둔한 옷은 피하고 가볍고 따뜻한 옷을 입는다. 평소에 근력 강화 운동을 한다. 골절 예방 안전수칙입니다. 자, 기출 오답 바로잡기. 자, 여름 폭염 시 대처해야 할 안전 조치사항. 꽉 끼는 옷을 입는다. 외출할 때는 어떻게? 헐렁한 옷차림을 한다. 야외 활동을 권장한다. 야외 활동을 자제한다. 여름철입니다. 폭염. 두통이 있을 때 가볍게 운동을 한다. 시원한 장소에서 쉰다. 비닐하우스 안에서 작업을 한다. 폭염 시 비닐하우스 작업을 삼간다. 외출할 때 챙이 좁은 모자를 쓴다. 챙이 넓은 모자를 쓴다. 식사를 많이 한다. 식사를 가볍게 한다.
다음, 물은 평소보다 적게 마시도록 한다. 평소보다 여름철이니까 자주 마신다. 다음 겨울철. 겨울철 노인의 뇌졸중과 골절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 기출 오답 바로잡기입니다. 실내 운동을 삼가고 실외 운동을 바꾼다. 실외 운동을 바꾼다. 거꾸로 되죠. 가급적 실내 운동을 실시한다. 옷을 아주 두껍게 입고 손을 주머니에 넣고 걷는다. 둔한 옷은, 둔한 옷은 피하고 손을 주머니에서 빼고 걷는다. 움직임이 둔함으로 옷을 얇게 입는다. 가볍고 따뜻한 옷을 입는다. 운동 시간은 낮보다 새벽 시간을 이용한다. 운동은 어떻게? 낮 시간에 한다. 추운 날씨에도 야외 운동의 강도를 높인다. 추운 날씨에는 실내 운동을 실시하고 강도를 낮게 한다. 다음, 저녁에는 준비 운동을 하지 않는다. 운동 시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은 생략한다. 운동 시 마무리 운동은 생략한다. 아니죠. 운동 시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충분히 한다. 몸을 단련하기 위해 장갑이나 방한복은 착용하지 않는다. 장갑과 방한복을 착용한다. 술을 마신 다음날 아침에도 변함없이 운동을 한다. 술을 마신 다음 날에는 운동을 삼간다. 이렇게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핵심 족집게 문제 풀어볼까요? 어, 예방, 예방접종이네요. 노인 대상자에게 권장되는 예방접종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폐렴구균 매년 일 회, 매년 일 회 딱 한 번이죠. 저거죠. 감기. 어, 이, 인플루엔자 매년 이 회. 그 다음에 파상풍 오 년마다 일 회, 대상포진 매년 일 회, 결핵 십 년마다 일 회. 어떻게 정답이 됩니까? 네, 문제를 좀, 어, 폐렴구균은 이제 일 회죠. 폐렴구균은 일 회고, 어, 인플루엔자는 매년 이 회가 아니라 일 회입니다. 일 회. 일 회. 파상풍 오 년마다 일 회입니까? 어, 십 년마다 일 회 추가 접종 받아야 한다 그랬죠. 대상포진은 매년 일 회가 아니라 일 회입니다. 일 회. 결핵 십 년마다 일 회는 없습니다. 결핵은. 그래서 이제 정답이 원래 이 번인데요. 잘못됐어요. 어, 인쇄가 매년 일 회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인플루엔자는 매년 일 회가 중요하다는 거죠. 일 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